암왕제군을 위하여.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잘못된 결정을 내렸. 잘못된 결정을 내렸.
유리조각 흩날려라. 얼음과 서리.
함께 놀자. 제우 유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일어나.
잘못된 결정을
잘 가.
허점을 놓치지 마.
잘못된 결정을 내렸.
무념 단절.
도망칠 수 없을걸.
무상의 바람 복제 안전거리 확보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심판한다. 아, 자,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흡착력 테스트.
꽃이여, 타올라!
실례할게.
공격이다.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이여.
잘못된 결정을 내렸.
불태워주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이거나 받아라. 불태워주마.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다물어.
불태워주마.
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접촉 금지.
아직 안 끝났어.
암왕제군을 위하여.
여기서 끝이라니.
함께 놀자.
불태워주마.
바람이 불고 있어.
방해하지 마세요.
와우.
방심했군.
즉시 성급! 열어! 열어!
잘못된 결정을
점프요원! 하! 야! 헥! 가자! 훗!
잘못된 결정을 잘못된 결정을 내려.
예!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잘못된 결정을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덤벼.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안전거리 확보. 조확산 상태. 넷! 육삼공팔십.
지금 선고한다.
수중 환원. 본명이여. 드러나거라. 흩날려라.
잘못된 결정을 내려.
자,